안녕. 오늘도 당신과 썸 타러 왔어요. 블라블라에서 만나는 아이돌과의 썸띵, 아이돌 블라썸의 성종입니다. 우리의 신혼집 이름은 뭐다? 아이돌 블라썸이다. <laughs> 오늘은 뭐 했썸? 오늘은 뭐 했썸? 은요. 오늘은 뭐 했는지 뭐든지 저에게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뭐 먹었다. 오늘은 어디 갔다 왔다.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는데 기분이 어땠다. 뭐 아무거나 여러분의 소소한 이야기들을 들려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오늘 뭐 했썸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뭐 했썸? 네, 다들 자다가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선착했썸 깼다고, 오늘 산책했썸, 그리고 올림픽 포기하고 성종이 보러 왔썸. 감사합니다. 아, 올림픽 포기하면 안 되는데 일단은 아, 그래요. 포기했다고 하니까 오늘 블라썸 집중해 주시고 또 보고 계신 분들은 계속 티비 틀어놓고 올림픽 경기 보시면서 응원도 하면서 블라썸도 같이 보시면 아주 짱이다 라고 해요. 그리고 어, 오늘 알바하고 왔어. 오늘 고생했어. 알바하고 또 이렇게 아이돌 블라썸 와서 어, 성종이가 힐링 시켜줄게. 우리 지금 썸 타고 있잖아. 너무 두근두근하고 몽글몽글하고 방실방실한데 너무 기분이 아주 나이스 합니다. 어, 오늘 열일했어. 그랬어. 나도 오늘 어, 낮에 어디 갔다 왔어. 어, 그래서 가면서 포켓돌스도 열심히 했고 또 아이돌 블라썸 대본도 열심히 봤썸. 오늘 자가격리했음. 어, 어떻게 우리 윤소리님께서 자가격리를 했다고 하는데 어, 자가격리 힘들겠지만 아이돌 블라썸이 있고 또 블라블라 또 유튜브 채널에 또 성종이 영상이 올라가니까 그거 보면서 힐링했썸. 힐링하자고. 화이팅! 빨리 자가격리 끝나고 빨리 일상으로 복귀하면 좋겠썸. 아, 그리고 또 대만에서 인스프리 친구가 또 보내주셨는데요. 슈수님께서 오늘 파스타 먹었썸. 어, 슈슈 파스타 먹었썸? 어, 오늘 파스타 저 크림 파스타 새우 들어간 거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 너무 많이 먹어서 한 네 시 정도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아직도 소화가 덜 된 것 같아요. 그 빵에 빠시에라고 하죠. 빵에다가 크림 파스타에 새우 곁들여서 치즈를 쫙 묻어드리면 아주 호로록해서 먹어서 너무 <laughs> 맛있게 먹었죠. 맛난 빠네 파스타 먹었습니다. 또 에이엔에이치님께서도 오늘 하루 종일 쫑이만 생각했음. 그랬어. 잘했어. 나도 오늘 블라썸 친구들, 인스피릿 친구들 생각에 어, 하루 종일 좀 정신이 없었음. 왜냐면은 나는 합동 결혼식을 했고 지금 엄청 많은 사람들과 내 인스피릿과 내가 사랑한 사람들과 합동 결혼식을 했기 때문에 썸을 타고 있잖아. 그래서 일일이 다들 기억을 해야 돼서 머리가 정신이 없었어. 어, 저는 이제 여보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여보분들을 많이 만들어 놓을게요. 그래서 <laughs> 다들 부모님께는 비밀로 해야 돼요. 왜냐면 부모님이 놀라실 수 있기 때문에 다들 쉿, 둘만의 비밀 아시죠? 네, 이쯤에서 제가 또 합동 결혼식 하니까 여러분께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노래가 또 생각이 났는데요. 이 곡을 정말 많이들 좋아해 주셨고, 저희가 이제 군대 가기 전에, 다들 군대 가기 전에 아쉬웠던 거는 성규 형이 이제 군대가 미리 가 있었고 오인에서 냈던 곡인데요. 다들 알고 계시죠? 인피니트 Clock 듣고 올게요.
바이.